에너지 절약 방법은 알고 있지만 코드 뽑고 끄기 귀찮으신 분들, 자주 깜빡하시는 주부님들 모두 이쪽을 주목하시라.
아, 맞다. 나 집에 에어컨 코드 뽑아놓고 온 것 같아. 집에 가서 빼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일반 멀티탭 써?
어, 일반 멀티탭 말고 뭐 다른 게 있어?
응, 요즘에는 타이머만 돌려놓으면 뭐 전기 코드 안 뽑아도 전기가 차단되는 게 있어. 난 그걸로 바꿨더니 전기세도 절약되고 굉장히 편리하던데?
아, 정말?
응.
음.
아, 멀티탭에 타이머 기능이 있다고요?
네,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고요. 전기세도 절약돼서 너무 좋아요.
선풍기나 오븐에만 그런 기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제품을 개발한 곳으로 당장 달려가 봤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여기에 아까 전에 보니까 타이머 콘센트가 있다고 하던데 맞나요?
예, 여길 보세요.
아, 이게 바로 전기절약 멀티탭. 과부하 방지 기능으로 화재 전기사고까지 예방하는 똑똑한 아이템이라는데,
저희 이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전기를 효율적으로 아껴가며 쓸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자동으로 절전이 되며 대기전력을 차단하고 화재나 전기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타이머 콘센트입니다.
전기가 필요한 시간만큼만 돌려놓으면 알아서 꺼져 두 번 손 안 가게 하는 똑똑한 아이템이라고.
대표님, 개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따지고 보면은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깜빡 잊고 전기를 끄지 않거나 안 쓰고 꽂아두는 플러그에 있는데요. 예, 저도 집이나 사무실에서 전기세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그런 불편함을 없앨 방법으로 고안해서 개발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깜빡 잊는 전기를 차단하고 대기전력 100% 차단으로 매우 경제적이라고. 화재, 전기사고, 낙뢰를 방지하는 안전성까지? 와, 정말 똑똑한 아이템일세. 에너지 절감 인증 마크와 각종 안전성 테스트까지 무사히 통과했으니 전기에 대한 모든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되겠다. 인터넷에도 꾸준한 후기가 업데이트될 만큼 가치를 인정받은 아이템이라고. 연구원 안전 인증과 에너지 절약 마크 등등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라니 당신을 에너지 절감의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저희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 은행에 이자 붙듯 전기료를 절감시켜 줍니다. 또한 에너지 절약은 물론 안전성과 편리성이 동시에 이루어져 여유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지금껏 개발해온 제품들을 비롯하여 더 좋은 제품들로 자연과 환경을 보호하는 것은 물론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겠습니다.
시간도 전기도 지켜주는 타이머 멀티탭과 함께 전기 절약을 생활화합시다.